오늘 설립 기념과 또 임직과 여러 가지 일을 위하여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존경하는 박희건 목사님, 또 권면해주신 존경하는 김정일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EM교회가 시작이 되었는데 오늘 여기 주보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품는 우리 교회가 되고 또 2세들이 되어서 뉴저지와 열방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이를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물심 양면으로 협조해 주시고 말 한마디를 해도 도움될 수 있는 격려와 축복의 말씀을 많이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좋은 그런 교회가 성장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는 수요일 날 성실장로교회 이길호 목사님 시무하는 교회 헌신예배 인도차 잠시 출타합니다. 한원열 장로님, 정경자 권사님 가정에서 우리 교회 파킹장 포장공사를 위해서 헌금해 주셨습니다. 지난 주일날 장로님이 제 방에 오셔가지고 귀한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교회 시작할 때부터 오늘까지 35년간 본교회를 섬기시면서 아마 35주년 맞이하면서 마음에 많은 감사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늘 파킹장이 마음에 걸렸는데 목사님, 제가 그냥 또 헌금을 드리니까 교우들 같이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해서 이렇게 주보에 제가 또 내는 거 좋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광고를 하고요. 한 5만 불 정도 우리가 지금 예산을 하는데요. 우리 장로님이 3만 불 오늘 헌금을 해 주셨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다 기도한 중에 동참해 주시면 여기 driveway하고 뒤에 파킹장 깨끗하게 새로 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관 지붕 수리를 위해 또 헌금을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 contract을 이제 보내고 곧 이제 9월 안에 교육관 지붕도 잘 이미 그건 헌금이 다 되었으니까 수리가 될 줄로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좋은 일들이 많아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영구 장로님 성경 3독을 해주셔서 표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오늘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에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자그마한 선물이 있는데 조금 컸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또 한편 생각하니까 세탁하기 쉬우라고 아주 아주 손수건 같은 걸었는데 아주 이쁜 겁니다. 하나씩 꼭 받아가 주시기 바라고, 마친 뒤에 여전대원들이 며칠을 수고를 해가지고 홈메이드로 한 아주 아가페 식사가 최고입니다. 우리 교회가 맛있게 드시고 좋게 재밌게 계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복음뉴스의 김동우 목사님, 복음뉴스 대표가 되시는데 이렇게 오셔서 귀한 취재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이제 아마 오늘 한 거 다 나올 텐데 여러분 보시면 은혜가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